안녕하십니까. 현재 시간 오전 아홉 시 십칠 분입니다. 지금 보시고 계시는 화면은 미국 주식 장후 거래인데요. 지금, 어, 구글이 어닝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. 현재 그 덕분에 십팔 포인트, 십일 점 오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음, 아, 백팔십일 점 구 포인트까지 올랐었는데요. 최고는 십사 퍼센트까지 갔었죠. 어, 공오 시 오십 분에는. 현재 가격은 백칠십삼 점 육. 그 덕분에 현재 제 순자산은 약 사억 오천삼백만 원인데요. 알파벳, 구글은 이백팔 퍼센트, 평가손익은 천삼백만 원, 평가금액은 천구백만 원. 아, 알파벳이 이천만 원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이따가 오후 다섯 시 장전 거래에서, 어, 이 추세가 이어져서 정규 시장에서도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